여보세요? 나야.
예, 허경 총재님 안녕하세요.
예.
예, 총재님 내일 아침 전화 인터뷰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내일은 토요일 강의잖아.
아, 그럼 내일 아침은 좀 힘들까요?
그럼 토요일 강의니까.
아, 그러면 이따가 인터뷰 잠깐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래. 나중에 좀 이따.
예, 감사합니다. 예, 허경영 총재님.
예, 예.
예, 지금 저희 전화 인터뷰 한 10분 정도 가능할까요?
네, 빨리 하세요.
예, 총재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주제가 뭐냐면은 오늘 12월 20일경에 국회의원인 하태경 위원이 여성가족부를 폐지하고 청년을 위한 정책인 청년가족부를 신설할 것을 주장했거든요, 총재님.
네.
페미니즘 정책이 사회를 변화시켰듯이 청년 세대를 위한 정치가 뒤를 이어야 한다는 취지에서 하태경 의원이 이런 발언을 했어요. 허경영 총재님도 몇십 년 전부터 여성부 폐지를 주장하셨잖아요.
네.
총재님께서 여성부 폐지를 주장하시는 이유가 도대체 뭔지 그게 궁금합니다.
청년부든 장년부든 가족부든 우리 부처들이 여성과 남성을 위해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특정 세대를 이야기하는 거는 그런 부서는 있을 수가 없어요.
네.
여성을 보호 대상으로 하는 거는 여성을 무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성가족부는 잘못된 사고죠. 그러면 그렇게 되면 남성부도 있어야 되고 노인부도 있어야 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예, 총재님.
네.
총재님, 근데 그래도 지난 몇천 년 동안 여성들이 좀 남성들에 비해서는 그동안 많이 차별을 받아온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지금은 그 차별화된 생각 자체를 버려요.
아,
그 생각이 여성을 갖다 비하하는 게 여성을 차별하는 게 여성가족부예요.
오히려 여성부가 만들어짐으로써 이
여성부가 만들어지면서 여성은 보호 대상처럼 잘못된 거죠. 여성을 무시하는 행위다.
그러면 총재님, 요즘 전 세계적으로 몇 년 전부터 그 페미니즘 열풍이 엄청 불고 있잖아요. 예, 총재님께서는 이 페미니즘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페미니즘의 정의가 뭔가요?
갈수록 젊은이들이 점점 비관적으로 바뀌고 있잖아요. 시대가 변할수록. 그리고 또 이기주의로 바뀌고, 그리고 희망과 꿈이 없어지잖아요. 세대가 바뀔수록 이제 우리 젊은이들이 꿈이 사라지고 장년들도 고독해지고 어려워지고 있지만, 생활이 어려워지지만 젊은이 직장이 없다기보다는 꿈이 많이 사라지고 있는 그런 시대를 말하는 거죠. 문화가 그렇게 더욱 돌아가고 있으니까 내가 나타나서 이제 그런 것도 없어지도록 해야지.
그러면은 또 질문 드릴 게, 최근에 오바마 대통령이 뭔가 트럼프를 겨냥한 듯한 발언을 했어요. 앞으로 우리는 늙은 남자 대통령은 필요 없다. 이제 전 세계는 여성 지도자가 나와야 이 세계가 평화로워진다라는 발언을 했는데, 총재님께서는 여성 지도자가 나오면은 전 세계가 평화로워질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여성 지도자라는 말 자체가 성적으로 비하하는 거예요. 여성이 지금까지는 지도자로 안 나왔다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여성과 남성을 구분 짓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아요, 요즘에. 여성 지도자가 여성들의 교육이 남성들에게 교육 기회를 많이 주고 우리 조상들이 여성들에게 기회를 적게 줬잖아. 그런 거는 이제 바꿔야지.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오바마가 오히려 여성 차별적인 발언을 한 거네요.
여성 차별적인 말을 한 거지. 여성은 마치 교육을 안 받은 것 마냥. 응? 영국 여왕도 있었고 <laughs> 지금도 세계적인 대통령 여왕이잖아. 영국 여왕 밑에 말이죠. 엄청나게 많은 수상들이 있었어요. 남자 수상, 카나다 수상, 호주 수상, 이런 게 남자들이었잖아요. 그죠? 여왕 밑에 전 세계 왕들이 있었잖아요. 대통령도 있었고. 그러니까 여성이 이 왕이 되어 있었고 남자 대통령도 있었지만 여성 지도자가 많았지, 전 세계에. 남자가 지도자 나와 있다, 여성이 나와 있다. 이거는 어디까지나 문제가 있는 발언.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무슨 여성 지도자가 나와야 된다는 동, 남성 지도자 여성부를 만들어야 된다. 이런 거는 전부 잘못된 거야.
총재님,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있는데 곰탕집 성추행 사건이라고 해가지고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됐어요.
곰탕?
예, 이게 뭐냐면은 남자가 의도적이지 않은데 모르고 여자의 엉덩이를 손으로 건드린 거예요.
네.
지나가다가, 서로 지나가다가.
모르고.
예, 근데 여자가 그거를 뒤돌아보고 남자에게 왜 내 엉덩이 만지고 하냐고 이렇게 해가지고 둘이 막 말싸움을 하다가 이게 결국 여자가 고소를 한 거예요, 남자를. 그랬더니 재판부에서 판결한 게 뭐냐면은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년 판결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남자가 결국에는 잘못을 했다라는 그런 판결이 나온 거죠. 이런 걸 보면은 앞으로 이런 판결이 나오면은 남자들이 좀 성적으로 이게 뭐만 하면은 성추행으로 걸리고 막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이런 거 총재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건 사회적으로 인간들의 그 성적 자유에 대해서 윤리가 감정을 인간의 어떤 민족의식을 해코지하고 그걸 악용하는 사람이 많이 나와요. 그러고 있잖아요. 많은 피해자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걸 악용하는 자들이 나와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예, 근데 총재님 죄송한데 옆에 뭔가 계속 버벅거리는 소리가 나거든요.
아, 내가 뭐 서류 만지고 있다 보니.
아, 예, 알겠습니다. 총재님, 그러면은 요즘 판결로는 막 그러잖아요. 남자가 지하철같이 많은 지하철에서 사람들이 엄청 붐빌 때가 있잖아요. 근데 모르고 남자의 손이 여자의 몸을 터치를 했어요. 그러면 지금 판결로는 이 남자들은 결국엔 다 전과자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또 애매한 게 남자가 만지고 나서 나는 이거 고의가 아니었다, 고의적으로 만지고 나서 나는 이게 고의가 아니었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부분에 관해서 허경영 총재님은 이거를 명확하게 이게 성추행이다 아니다 명확하게 판결을 할 만한 게 있을까요? 명확하게 판결하려면.
그거는 사법부에 맡겨야지. 그 사람들의 진술과 그 사람의 카메라, CCTV가 있으니까 사법부에 맡겨야지 그걸 마음대로 판단할 수가 없지. 지나치게 그런 성적인 걸 가지고 그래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많이 볼 거예요. 남성도 조심을 해야 되겠지. 그런 대책밖에 없어요. 그러나 내가 이제 대통령이 되면은 그런 것이 너무 지나친 그 법에 대해서는 분명한 규정을 만들어 둘 거예요. 남성들이 그렇게 해서 큰 피해를 본다면 가족들이 잘못하면 해체될 수가 있고 어디든지 또 유명인사들이 걸려들 수가 있고.
예, 총재님, 그러면은 총재님께서 보셨을 때는 곰탕집 성추행 사건에 어떤 판결을 내려야 될 거라고 총재님은 생각하세요?
남녀 동수에 배심원이 있어야 되겠어요.
아, 남녀 동수의 배심원.
그러니까 남녀 동수가 그걸 어떻게 보느냐. 배심원제로 가야 되겠어요.
아, 총재님 정말 뭔가 명쾌한 답변이신 것 같아요. 이런 성추행 사건들에 관해서는 앞으로 남녀 동수의 배심원을 두게 해야 된다라는.
그리고 성추행에 대해서는 법률적인 판단에 너무 의존하다 보면은 참 전과자를 양성하게 돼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경고적으로 정확한 증거 없이는 진술만으로는 되지 않는 그런 제도를 좀 보완해야 되겠죠.
총재님, 그리고 또 궁금한 게 뭐냐면은 육체적으로는 당연히 여자가 남자에게 한참 못 미치잖아요.
네.
근육도 엄청나게 부족하고 신체적으로나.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바둑이라든지 체스라든지 아니면은 두뇌 게임을 하는 부분에서도 노벨상을 받는 사람들도 거의 남자가 많고 바둑 세계 랭킹도 남자가 많고 뭐 체스도 남자가 거의 다 먹고 있고 이런데 왜 여자들이 이런 정신적인 스포츠나 뭔가 과학적이거나 뭐 발명 같은 부분에서는 왜 여자들이 힘을 못 쓰고 있는 건지 이게 좀 궁금합니다.
여성은 일단 방어 기제가 돼 있고 남자는 공격 기제가 돼 있어요. 여성은 방어 기제가 많고 남자는 공격 기제가 많아요. 창조할 때 이렇게 만들어져 있으니까 여성들은 방어 위주로 이제 생각을 하고 남성들은 공격 위주로 생각하잖아요. 네? 사회가 그 갈등을 해소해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그 갈등을 잘 해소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e스포츠 바둑이라든지 체스라든지 이런 것들은 공격적이어야지 잘하는 거고, 아, 발명 같은 것도 공격적이어야 잘하는 거고.
그렇지. 여성들은 주로 방어적인 거예요. 가정의 안전을 지킨다든. 남자는 사냥을 해오던 버릇이 있잖아. 여자는 또 가정을 지키는 그런 임무가 있고. 이러니까 보니까 성향이 완전히 남녀가 다른 겁니다.
아, 이게 그러면은 과학이라든지 여러 가지 분야에서 남자가 뛰어난 게 어떻게 보면은 하늘이 그렇게 정한 거네요.
여자는 달리기 하더라도 여자는 이제 생리를 해야 되고 남자에 비해서 굉장히 불리하잖아요. 활동 면에서는 남자가 좀 여성보다는 유리한 고지에 있죠.
총재님 많이 바쁘신 것 같은데 이렇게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요.
예, 총재님 감사합니다.
네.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허경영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 불러봐. 넌 시험 합격해. Right now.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